<laughs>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웃겨 이거. 아 이거 너무 웃겨 이거. <laughs> 자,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
보다! 크크크크크크 진짜 모아이 석상 닮았네. 친척이냐? 아니 친척이라니 친척이라니 장난하나 진짜. 안 닮았다니까. 너가 자꾸 안 닮았는데 일부러 닮은 척하지 마라. 알겠나? 모아이가 댓글도 있네. 세상 좋아졌다. 아니 세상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진짜 쳐돌았나 진짜.
장난하나 진짜. 안 닮았다니까. 너가 솔직히 닦아놓고 봐서 안 닮았잖아. 웃기려고 그러는 거자. 다 알아 임마.
진짜 생각해보니까 진짜 똑같네. 크크크크크크. 야! 야!
아니 이건 뭔데? 얘들아 진짜 형이 이렇게 생겼나? 진짜 형이 이렇게 생겼나? 야 이건 좀 심했잖아. 얼굴에 반이 코다. 얼굴에 반이 코야. 이 뭐야 이거는. <laughs>
와 합성 진짜 잘했다. 야 이건 합성 인정한다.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아니 아니 이건 뭐, 아니 이건 뭐. <laughs> 야 이제는 합성이가, 이제는 모아이가 아니라 합성이가. 어? 이건 또 뭔데 이거는? 어? 뭐 재민 동물원이가? 어? 아니 내가 저런 표정을 지은 적이 있나? 나 저런 표정 지은 적 없는데.
아, 아, 아. 이건 이건 뭐야? 야 이거 핸드폰 배경화면 아이가? 아니 이걸로 왜 핸드폰 배경으로 하는데? 아니 다른 사진 많잖아. 아 이거 진짜 핸드폰 배경으로 이렇게 해놨나? 장난하나 진짜.
이건 또 뭐야? 파키케팔로사우루스. <laughs> 야 이거 텔레토비. 야, 야 이거 텔레토비. 텔레토비 그 햇님 아이가? <laughs>
형 진짜 죄송해요. 오늘도 머리카락 그리는 거 깜빡했네요. 그래서 그 대신 예쁘게 화장시켰어요. 사랑해요 재민이 형.
야 니는 이게 예쁘게 화장한 거가? 니는 이게 예쁘게 화장한 걸로 보이나? 어? 장난하나 진짜. 뭔데 이거? 어? 이건 또 뭐? <laughs> 이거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그 아이가? <laughs> 진짜 잘했다 이거는.
야 이거 뭐야 이거는! 모아이 내가 하지 말라고 했어 안 했어? 아니 이렇게 얼굴 늘리고 턱을 늘리지 말라고! 모아이처럼 생겼잖아. 그러니까 구독 X 좋아요 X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야 구독하고 좋아요 누르고 임마 알람 설정해 임마. 어디 건방지게 하늘을 찌르네 진짜. 확 때려뿔라마 진짜. 야 이거는 제주도에 있는 돌 하나방 아이가? 돌 야,
왼쪽에서 세 번째 표정 봐라. <laughs> 도대체 내가 언제 저런 표정을 지었는데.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재민TV 백만 가자 잘생김. 야, 근데 이거는 형 인스타에 있는 사진이긴 한데.
야, 이거는 재민티비를 그린 게 아니라 원피스의 우솝을 그린 것 같은데. <laughs> 야, 이게 어떻게 재민티비고 원피스의 우솝이지? 어?
아,
아, 나 자꾸 보니까 닮은 것 같잖아. 아니, 자꾸 자꾸 보니까 닮은 것 같잖아.
앵그리버드. 앵그리버드. <laughs> 색칠까지 했어. 색칠까지 했어. <laughs>
아니, 근데 진짜 노랑 노랑이랑 빨강이는 진짜 닮았다. 어? 야, 노랑이랑 빨강이는 진짜 앵그리버드. <laughs> 이건 뭐야? 재민이의 일상 댓글 읽음. <laughs> 박연이 박연이 표정 봐라. 야, 근데 이게 진짜 내처럼 생겼나? 어? 왜 총이 없어? <laughs> 왜 총이 없어? <laughs> 박연이 주인 또 죽냐? <laughs> 쟤 또 죽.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내랑 똑같이 그리라고! 아니, 이게 어떻게 내랑 똑같이 생겼는데 너거는 이게 내랑 똑같다고 보나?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진짜. 어? 자, 댓글 읽기 마지막으로 요거 요거 재민TV 틱톡 공식 계정이거든. 요거 많이 팔로우 해주고 영상 많이 봐주고 좋아요 눌러주면 정말 고맙고, 지금 틱톡에서 배그 챌린지 사 주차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어. 그냥 배그 챌린지 검색한 다음에 어떤 건지 보고 참여만 해도 배틀그라운드 게임 내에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 주니까 많이들 참여해라. 알겠지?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웃겨 이거. 아 이거 너무 웃겨 이거. <laughs> 아 진짜 웃겨 죽겠네 이거.
하모니카 어디 갔노? 아, 뜨마! 하, 하모니카 놓쳤잖아. 이게 입이 아프다. 이제는 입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그냥 다 아프다. 야, 먹고 살기 힘들어 임마. 아우 진짜 내가 진짜 아우 아우 진짜 이거. 구상이 안 나온다. 구상이 안 나와. 드링크도 안 나온다. 아, 젠장할 진짜.
확킬충! 아하!
아, 하모니카 재밌네. 얘들아 어떤데? 하모니카 재밌나? 어? 그 집안에 있네. 집안에 일평집! 일평집 임마, 일평집. 몇 대 몇이고 지금? 이 대 사가? 이 대 사가? 이 대 사를 멜로디로. 저! 술탄 술탄. 그렇지. 야, 정말 잘한다. 정말 잘하는 애다. 지금 이 대 삼이거든. 이, 야! 너, 너, 너도 연막 펴야지. 너도 연막 펴야지. 뭐한데? 그렇지. 좀 안으로 붙어라. 야, 나무에는 없어. 다, 다 전부, 전부 다 집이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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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나이스! 마지막 한 명! 끝! 어, 뭔데? 야, 입만 먹고 딴 거 보자.
아니 뭐하는데? 야, 이걸 지나! 이걸 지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어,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